안녕하세요. 용궁불사입니다. 오늘은 우리 호랑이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태어난 월별로 해서 평생 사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, 먼저 우리 호랑이띠들의 특징을 보자 그러면 우리 호랑이띠들이 대체적으로 좀 이렇게 포부도 있고요, 배짱도 크시고 욕심도 많고 거기다가 생각도 많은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또 어떤 결단력과 추진력이 강하시고 혼자서는 무에서 유를 좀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사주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강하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들으시고요. 의외로 또 숨어있는 인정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베풀기를 좋아하시고 어떻게 보면 어떤 인정과 존귀함을 받게 되는 게 우리 호랑이띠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우리 호랑이띠들은 그 얼굴이 굉장히 외모가 좋습니다. 그리고 또 단정하시고 어디다 이렇게 나갔을 때 누가 봐도 귀티가 좀 이렇게 흐른다 이런 얘기 많이 들으실 거고요. 그리고 또 보시는 안목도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대체적으로 우리 호랑이띠들이 그 어떤 예술가적인 기질을 가진 사람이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특히나 우리 남자 호랑이띠는 배포도 크고요. 또 호탕하시고 시원시원한 호인이 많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손이 크다 보니 내가 정이 많다 이런 얘기를 좀 이렇게 많이 듣습니다. 그리고 또 주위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다 보니까 주위 사람들로부터 좀 일을 크게 벌리다 보니 어떨 때는 수습을 좀 이렇게 제대로 못 해가지고 본인 스스로가 고생할 때가 좀 많으니까 이런 부분은 좀 주의하시는 게 좋으시고요. 또 사람에 따라서는 여자를 좋아하시고 우리 호랑이띠 남자분들이 한 방을 노리는 어떤 그 사행성 투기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럴 때는 좀 패가망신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. 또 여자인 경우에는 우리 호랑이띠들이 팔자가 좀 이렇게 사납다 이런 얘기 좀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좀 이렇게 내가 남편을 귀하게 여기시고 자식에게는 인정을 받지만 어떤 그 자식에 대한 사랑이 지극하다 보니 자식을 위해서 물불을 가리지 않은 분들이 좀 많습니다. 내가 사랑을 받기도 하지만 우리 호랑이띠 여자이신 분들은 이별수가 좀 많이 들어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혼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. 그래서 좀 결혼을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늦게 하시는 게 우리 여자분들 호랑이띠를 좋습니다.
우리 호랑이띠들 35세 이후부터 55세 사이에 이렇게 돈을 좀 많이 만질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말년에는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내가 돈 관리만 잘하고 가신다 그러시면 복을 누리고 살 수 있는 게 우리 호랑이띠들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먼저 우리 5월생, 음력 5월에 태어난 호랑이띠들의 사주를 보자 그러면 5월생들은 굉장히 사교성도 좋으시고요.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지녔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보이는 것을 남한테 좋아하진 않아요. 우리 호랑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얌전한 새색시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게 우리 5월생의 호랑이띠의 사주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. 부끄러움도 많으시고 또 주변의 사람을 좀 이렇게 낯가림을 좀 이렇게 많이 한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5월생 호랑이띠들의 어떤 사주는 호불호가 좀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싫은 사람에게는 굉장히 본인이 아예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시고 대신 또 내가 마음을 줄 때는 그 사람한테 모든 걸 이렇게 내어주는 의리를 지키는 그런 성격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우리 5월생 호랑이띠는 타고난 재물복과 금전운이 좋아서 먹고 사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으시고요. 또 감수성도 풍부하시고 예술적인 직업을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인생의 굴곡이 조금 더 덜하다고도 보실 수가 있어요. 우리 5월생 호랑이띠는 외로운 사주를 특히 많이 가지고 태어났다고 볼 수 있는데 여자가 남자의 기운을 이렇게 타고 태어났기 때문에 결혼을 좀 이렇게 빨리 하시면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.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. 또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해본 후에 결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우리 5월생 호랑이띠들 초년, 중년, 말년운이 모두 좋기 때문에 내가 건강에만 좀 신경을 쓰시고 나의 어떤 재물이 들어왔을 때는 관리만 잘하고 가신다 그러시면 평생 운세를 놓고 봤을 때도 괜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우리 6월생 음력 6월에 태어난 호랑이띠들의 어떤 평생 사주를 보자 그러면 원만하고 온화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로 인해서 우리 6월생 호랑이띠들이 좀 어떤 일에 있어서는 결단력이 부족하고요. 우유부단한 얘기를 좀 많이 들으실 겁니다. 남의 말에 좀 이렇게 휩쓸리다 보니까 고민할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우리 6월생 자신을 먼저 믿는 것이 더 중요하시고요. 우리 6월생들은 특히나 나의 조상을 좀 이렇게 잘 섬기시면 복을 크게 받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초년에는 내가 고생이 좀 많다고는 할 수 있지만 부모 복이 부족하다 보니 외로울 수는 있어요. 그렇지만 그 성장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떤 그 정이 좀 고달플 수도 있기 때문에 일에 있어서는 남보다 시작이 좀 느리다 할 수는 있으나 끈기가 있기 때문에 인내력을 가지고 성실하게 하신다 그러시면 어떤 성공과 부를 함께 이룰 수 있는 게 우리 6월생들의 어떤 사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50대 이후에 말년에는 운기가 좀 이렇게 좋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초년 고생이 중년에는 좀 이렇게 성공을 이루게 되고 그리고 말년에 평안하게 좀 이렇게 복을 누릴 수 있으니까 우리 6월생 호랑이 띠신 분들 고생했던 만큼 좀 이렇게 좋은 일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건강만 주의하고 가신다 그러시면 평생 운세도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음력 7월에 난 호랑이띠들의 그 평생 운세를 보자 그러면 성격 자체가 시원시원하시고요. 그리고 굉장히 활발하십니다. 분위기를 어느 자리에서도 좀 이렇게 본인이 끌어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실 수가 있는데, 우리 호랑이띠 7월생들은 초년에는 좀 이렇게 타고난 재물복과 부모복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걸 좀 이렇게 잘 지키고만 간다 그러시면 말년에도 괜찮으시고요. 무탈하게 보낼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직업적인 면에서도 우리 7월생 호랑이띠들은 무에서 유를 찾는 어떤 그런 능력이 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로 인해서 금전운도 이렇게 괜찮으시고요. 사람 관계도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질투와 의심이 좀 이렇게 있을 수는 있어요. 7월생들. 그렇지만 인간으로 들어오는 금전운은 좀 약하다고 볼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하고 가시는 게 좋으시고요. 본인의 어떤 맡은 바 직업으로는 돈이 좀 이렇게 많이 따를 수 있으니까 사람을 볼 때는 돈으로만 대하지 마시고 어떤 마음을 정말로 주고 받으신다 그러시면 그 또한 인덕이 함께 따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 음력 7월생 호랑이 되신 분들 예민하고 섬세하고 어떻게 보면 촉이 좋고 결단력과 추진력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이렇게 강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7월생 호랑이띠들이 여성은 남성의 기운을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강한 기운에 어떻게 보면 예민함도 좀 함께 가지고 있어서 남한테 상처를 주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. 그래서 가끔은 속으로 내가 좀 참고 이렇게 좀 인내하는 마음도 필요하니 스스로가 그런 부분을 좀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. 너무 무리하게 일을 추진해서 이렇게 좀 건강이 망가질 수가 있으니까 본인의 어떤 건강을 잘 체크하시고 만성적인 질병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건강관리 철저하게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7월생 호랑이 되신 분은 돈은 벌겠으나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이 좀 이렇게 잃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. 사주 자체가. 그러니까 건강만 잘 지키신다 그러시면 금전은 저절로 함께 따라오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 7월생 호랑이 되신 분들은 말년에는 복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음력 8월에 태어난 호랑이띠들의 평생 사주는 굉장히 강한 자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로 인해서 차갑다는 소리도 많이 들으시고요. 또 대화를 했을 때도 내가 마음에 안 들면 좀 신경질적인 부분도 많습니다. 항상 성격이 좀 이렇게 변화무쌍하다 보니 그 어떤 사람들 간에도 이렇게 좀 마찰이 좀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 대신에 머리가 굉장히 똑똑하시고요. 또 사업을 하시거나 직장에 근무하시거나 이렇게 하신다 그러시면 빛을 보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.
우리 8월 호랑이띠들은 어떤 에너지가 많이 넘치다 보니까 몸을 쉬지 않고 움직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 사고수가 좀 따를 수 있으니까 본인의 어떤 위험한 취미생활을 좀 피하시는 게 좋으시고요. 머리 회전이 빠르다 보니까 능력이 넘치고 앞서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8월생 호랑이띠들 사업을 해도 장사를 해도 잘 풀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 8월생 호랑이띠들 초년에는 좀 이렇게 고달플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40대 이후부터는 성공의 기운이 좀 이렇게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단계별로 이렇게 이루어가시는 게 좋습니다. 생각이 많으시고 너무 신중하다 보니 오는 기회도 좀 이렇게 오히려 놓치는 경우가 많아서 내가 손해볼 수 있는 사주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자신을 좀 믿으시고 결단을 내릴 때는 좀 이렇게 확고하게 내릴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결단력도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 8월생 호랑이띠들 예민한 성격만 조금 내려놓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 건강에 좋으시고요. 타고난 복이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평생 내가 먹고 사는 어떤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우리 호랑이띠이신 분들 태어날 월별 평생 사주에 대해서 음력 5월, 6월, 7월, 8월생들 간략하게 말씀드렸으니까 보시고요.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